고즈넉한 옛 선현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율수재. 이곳은 도승지, 충청도 관찰사, 중추부 동지사 등을 지낸 조선 전기 최고의 문장가 맥의 조위의 생가입니다. 성리학의 대가로서 당시 사림간의 대학자로 추앙되었고 김종직과 함께 신진사류의 기수였던 조위는 창녕 조씨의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용모와 덕망을 가지고 문무를 겸비하여 나라에 지대한 공을 세운 창녕 조씨의 유래비는 후손의 복을 기리고 있는데요. 동해 신룡의 자손이라는 기이한 탄생 과정을 지닌 창녕 조씨의 시조 조계룡은 신라 제26대 진평왕의 사위라 전해집니다. 문중 뿌리를 찾아서는 대전광역시 중구청과 CMB가 함께합니다.